이 여우가 왕 회장님 꼬셔서 여기 시집 온 거 모르는구나.
뭐?
말 조심해. 드림의 어엿한 안주인이야. 천박하게 말본새하고.
그게 무슨 소리야? 그럼 다정이 네가 정말 왕 회장님과 결혼했다는 거야? 아, 대박.
지금 감탄하고 있을 테니?
감탄이라도 해야겠지.
백상철, 왜 굳이 과거를 들춰내서 일을 이 지경까지 만들어? 그렇게 해서 뭐가 좋은데?
너 좋을 거 없으라고 일부러 말한 거야. 날 누명 씌워서 감옥 가게 했는데 너는 잘 먹고 잘 살면 안 되지.
그래서 그렇게 해야 하면 꼭 속이 시원했냐?
어, 시원해. 아주 사이다야.
뭐 하는 거야?
야, 나가. 이혼서류 보낼 테니까.
지훈 씨.
정말 날 다 잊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어요?
그만해요.
정말 나에 대한 마음이 일 퍼센트도 남아있지 않아요? 정말 다 끝난 거냐고요? 됐어요. 일 퍼센트 그거면 충분해요. 난 다정씨 포기 안 해요.
그러지 말아요. 포기 안 하면요.
다정씨 계속 흔들 겁니다. 이렇게 쉽게 끝낼 사랑이었음 시작조차 안 했어요.
왕요한 본부장과 정다정 씨를 연인 사이로 알고 있었습니다.
조카애님은 어때서? 내가 좋다는데.
일 퍼센트도 남아있지 않아요? 정말 다 끝난 거냐고요?
내가 알고 있다는 거에 놀랬어요? 내 여자가 과거에 누굴 사귀었었는지 알고 있는 건 기본 아닌가요?
다 알고 계셨으면서 그런데도 저를...
현재가 중요하니까요. 과거에 유한이하고 사랑을 했든 잠을 잤든 나한테 중요하진 않아요.
회장님 그렇게 무서운 사람이었군요.
세란이가 왜 저기에 있었던 거지? 저 아이는 세란이 아이였던 건가? 강세란, 너 대체 뭐하고 다녔던 거야?
디엔에이는 여덟 개 유전자에서 불일치가 나타나 친자관계가 성립하지 않음을 확인함.
너를 갉아먹어도 시원찮아.
뭐야, 정다정?
평생 모를 줄 알았니? 어떻게 그런 짓을 할 수 있어? 내 아이랑 네가 낳은 아이를 바꿔치기해? 인두껍을 쓰고 어떻게 그런 짓을 해?
뭐?
그게 무슨 소리야? 알아듣게 말을 해.
시침댈 거 없어. 이미 증거 다 확보해서 경찰서에 넘겼으니까.
뭐라고?
빠져나갈 수 있으면 어디 빠져나가 봐. 지옥 끝까지 쫓아가서 네 숨통을 끊어놓을 거니까. 우리 아빠는 다 아셨다고! 근데 당신은 몰랐다는 게 말이 돼?
말도 안 돼.
어머, 어머, 이게 무슨 소리야? 아니 그러면은 지가 낳은 딸하고 네가 낳은 딸하고 세란이가 바꿔치기 했다는 거야? 그게 그 애가 송이고! 네, 백상철 강세란 합작품으로 내 딸이랑 송이 인생은 엉망이 됐다고요.
아, 그래서 송이가 예병이었구나.
그래, 둘 다 네 딸이었어. 그래서 유전자가 일치했던 거고. 말씀해보세요. 강세란이 그 당시 아이를 어떻게 했는지, 어떻게 하다 죽었다고 알게 됐는지. 어? 아유, 나, 나는 그냥 그, 아니 그냥 그, 그, 지가 낳은 애가 죽었다고 하니까 그런 줄 알았지. 자세히는 묻지 않았어. 백상철, 내 딸이 어떻게 됐는지 당장 자세히 알아와. 안 그러면 너도 강세란이랑 나란히 수갑차게 해줄 테니까.
얘들아, 쟤 주둥이 좀 막아야 하지 않겠니?
아우, 아, 제, 잘, 잘못했어요. 아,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실내 정성 안 보이냐? 어? 죄송합니다.
우리 아버지 너 절대 안 구해줘. 애초에 너 그런 애인 거 알고 계셨거든. 그냥 사업상 도움이 되니까 두고 봤던 거라고.
뭐?
어쨌든 아버지한테 이혼 허락 받았으니까 이젠 우린 볼 일 없을 거다.
아버님이 이혼을 허락하셨다고?
그러니까 제 일을 참견하지도 말고 도와주지도 말고 그냥 모른 척하라고요. 그러다 보면 정리될 거 아니에요. 이제 나보고 어떡하라고 이래요. 네?
제발 그렇게 말하지 마요. 나 기다릴 수 있어요. 기다릴 테니까 돌아와요.
요한이 이 자식이.
나 다정 씨가 없는 그 시간이 얼마나 불행했는지 모르죠. 나 이렇게라도 다정 씨 볼 수 있어서 정말 좋아요.
요한 씨.
저희도 한 잔 마실게요.
니들이 여긴 어떻게 알고 온 거야?
눈치 없이 저희가 낀 건가요?
회장님, 정작 팀 회식에 끼어야 될 사람은 전무님이랑 저라고요. 우리도 없이 혼자만 오시고.
이 자식이. 이거나 먹어 임마. 응.
더 이상 이렇게 숨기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이만 들어가 보는 게 좋겠어요. 직원들 기다려요.
더 이상 속이지 마요. 왜 서로 사랑하는데 모른 척해야 되죠?
착각하지 말아요. 술 취한 것 같으니까 여기서 이러지 말고 들어가요.
나 혼자만의 감정이라고요? 거짓말하지 마. 내가 바보야? 다정 씨 나 볼 때마다 눈동자 흔들리는 거 난 다 알고 있다고요.
대체 이제 와서 뭘 어쩌자고 이래요? 난 이미 회장님하고 결혼한 사람이에요. 우리가 이러면 백상철 강세란하고 다를 게 뭐가 있냐고요. 정신 차려요.
이혼하면 되잖아요. 못할 게 뭐가 있어요. 다정 씨만 마음 먹어준다면 난 같이 싸울 준비가 돼 있어요.
요한 씨, 그만해요. 회장님.
뭐? 내 마누라를 뭐 어째? 이혼? 나랑 이혼시키고 너랑 결혼이라도 하겠다고? 나와 이 자식아.
아직도 다정 씨한테 마음을 못 잡은 거야?
그렇게 말씀하지 마십시오.
내가 말했지. 다정 씨 이제 네 숙모라고. 다정 씨하고 널 왜 이 집에 있게 한 줄 알아? 내 눈앞에 두고 아무 짓도 못하게 감시하기 위해서야.
하지만 그거 아세요? 다정 씨가 숙부님과 결혼하면서 한순간도 행복해 보이지 않는다는 거. 그건 숙부님이 책임지셔야 할 겁니다. 더구나 이렇게 우유부단하게 양다리 걸치실 거면 다정 씨 그만 놔주세요.
닥쳐! 어디서 주제넘게 놔달라 말아야.
안나 생모가 와서 우리 안나를 꼭 한번 보고 싶어 한다고요?
피치 못할 사정으로 아이를 보냈었나 봐요. 먼 발치에서라도 좋으니 얼굴만 한번 보게 해달라고 사정하네요. 비공개 입양이라 안 될 거라고는 했는데 워낙에 절실해 보여가지고 연락드린 겁니다.
다정 씨?
왜요? 아는 사이예요?
아, 예. 아, 근데 저 여자분은 여긴 무슨 일로 온 거예요?
저분 따님이 저희 기관에서 입양을 갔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 그렇지 참. 저분 친따님이 요한님한테 입양된 아이네요. 안나.
뭐, 뭐, 뭐라고요? 안나가 다정 씨 친딸이라고요? 안나를 입양한 날짜가 궁금하지 않으세요?
네? 설마, 설마 안나가
맞아요. 안나가 다정 씨 친딸입니다.
뭐라고요? 안나가 제 딸이라고요?
믿어지지 않겠지만 센터장님이 다정 씨 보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고마워요. 아, 감사해요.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살다 보니 이런 기적과도 같은 날들이 있네요. 어떻게 이렇게 가까이서 다정 씨 아이를 내가 키우고 있었...
감사해요. 아, 고맙습니다.
이것들이 지들도 아버님 몰래 불륜을 하면서 어디 나한테 깨끗한 척이야.
네가 바꿔치기 한 다정 씨 딸을 찾은 모양이더라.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그 아이 분명 죽었다고 뉴스에 보도까지 났었는데.
어이구, 일 처리하고는. 아휴.
그게 정말이에요, 아버님?
안나, 엄마도 없이 혼자 키우기 힘들었죠. 이 고마움 어떻게 갚아야 할지 모르겠어요.
절대 맨입으로는 안 됩니다. 나 아주 톡톡히 받아낼 거야.
네, 제 전 재산이라도 드리죠 뭐.
아니, 듣던 중 반가운 소리네. 아, 뭐부터 받아낼까? 우선 왕 회장님 곁에서 나오는 것부터 해요.
네?
왕 회장 사랑하지 않잖아요.
아, 그래도 그건
너무 성급한 얘기라고요? 안나를 왕 회장 곁에 둘 순 없어요. 안나가 내 딸이기만 할 때랑은 또 다른 얘기잖아요. 왕 회장, 강세란 못지않게 무서운 분이에요. 무슨 일을 벌일지 모른다고요.
절대 비밀로 해야 돼요. 회장님은 물론이고 강세란 쪽에도요.
물론이죠. 그리고 다정 씨도 이제 안나 엄마로 살고 싶지 않아요.
마음 같아선 지금 당장 그러고 싶어요. 하지만 안나에게도 혼란스럽지 않게 하나씩 알려야 되고 서로 마음의 준비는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요. 다정 씨랑 안나랑 그렇게 셋이 살 수 있는 날들을 기다릴게요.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하지 마요.
내가 널 지켜보고 있다.
밑도 끝도 없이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더 이상 다정 씨하고 가까이 지낼 생각 마. 이건 경고야.
가깝게 지낸다면 어떡하시려고요?
분명히 말했어. 말로 하는 경고는 오늘이 마지막이야. 그때 네가 후회해도 소용없을 거다.
어, 이건
나도 그걸 발견하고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
이게 사실입니까?
내가 다정이랑 자네 숙부한테 확인했는걸.
어떻게 이럴 수가.
내가 하고 싶은 말이야. 어, 두 사람 어쩜 가족을 깜쪽같이 속이고 이런 계약을 맺은 건지.
제가 되돌려 놓겠습니다.
이건 제가 가질게요.
그래요. 데려다 줄게요. 타요.
피곤할 텐데 들어가요. 전 택시 타고 갈게요.
고집 부리지 마요. 다정 씨,
유한 씨.
먼저 말해요.
제가 이래도 되는 걸까요? 제가 당신한테 가도 될까요? 아니, 당신한테 가고 싶어요. 유한 씨,
다정 씨 괜찮아요?
왜 얼굴에 어디 다쳤어요?
난 괜찮아요. 다정 씨만 괜찮으면.
유한 씨! 유한 씨! 유한 씨! 유한 씨! 유한 씨! 여기 아무도 없어요! 여기요! 유한 씨! 정신 차려봐요! 네. 유한 씨! 여기 아무도 없어요! 사람 살려요! 여기요! 아무도 없어요! 유한 씨! 유한 씨!